가혹한 노동상황, 목숨을 잃는 고령자 아르바이트. 일본뉴스. 평균 수명이 길어진 것이 축복받을 일인지 짐이 되는 일인지 고민해야 되는 문제가 됐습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2022년 통계청 고령자 통계에 따르면 우리나라 전체 인구 17.5%인 901만 8천 명이 65세 이상 고령 인구로 이 비율은 계속 증가해 2025년에는 20.6%로 처음으로 20%를 넘어설 전망입니다. 인구 5명 중 1명이 고령자일 정도로 빠르게 진행되는 고령화는 당사자에게는 고독과 빈곤, 질병 등을 안겨주며 사회는 의료비 증가, 연금 고갈, 노동인력 감소, 사회복지 서비스 대상 및 비용 증가 등 경제사회적으로 많은 문제를 안게 됩니다. 이런 가운데 우리나라 고령자의 빈곤율은 상당히 심각한 수준입니다. OECD 국가 평균 고령자 빈곤율은 약 13.5% 정도이지만 우리나라는 37.6%입니다. 고령자의 소득 중 노동소득 비중이 42.8%인 반면 공적연금 소득은 29.7%에 불과해 현역에서 은퇴 후 노동소득의 감소가 고령자 빈곤에 미치는 영향이 큽니다. 일본을 제외한 영국과 캐나다 등 선진국들은 노동소득 비중이 10%대, 공적연금 소득은 70%대에 달하는 것과 비교해 큰 차이를 보입니다. 고령화율이 2021년 29.1%로 세계에서 가장 높은 일본의 빈곤율은 2021년 기준 15.4%로 미국 15.1%, 한국 15.3%보다 약간 높습니다. 하지만 65세 이상 고령자의 빈곤율은 20%로 37.6%인 우리나라보다 훨씬 좋은 편인데도 저출산 고령화로 인해 부족해진 일손을 충당하고 모자라는 생활비를 벌기 위해 일을 해야 하는 고령자는 계속 늘고 있습니다. 일하는 고령자가 늘어나는 만큼 현장에서 일을 하다 다치거나 죽는 사고도 빈번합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이지만 사고 후 제대로 된 산재 처리는커녕 신청조차 하지 못하는 것이 실정입니다. 7월 16일 주간여성 프라임이라는 매체에서 가혹한 노동 상황에서 사망하는 고령자, 목숨을 잃는 시니어 아르바이트 실태라는 제목으로 보도한 기사를 보면 고령자가 노동인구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해마다 늘어나 60세에서 64세에는 70% 이상, 65세에서 69세는 약 50%가 어떤 형태로든 일하고 있다고 합니다. 일하는 사람이 늘면서 고령자가 일하기 쉬워졌느냐 하면 오히려 반대입니다. 시니어를 둘러싼 노동 상황은 해마다 가혹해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노인의 산재가 늘어나고 있는 것에서도 알 수 있습니다. 라고 산재 문제에 대해 정통한 산재 유니온 대표 이케다 카츠요시 씨가 말합니다. 고령이 되면 체력, 인지기능 모두 쇠약해지고 지병을 앓는 일도 많아집니다. 원래 심신에 부담이 적은 일이 이상적이지만 현실은 대우가 나쁘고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힘든 일이라도 참고 일할 수밖에 없고 그것이 산재로 이어집니다. 부상뿐만이 아닙니다. 사망사고도 증가일로를 걷고 있고 최근에는 연간 300명을 넘기도 합니다. 2년 전에는 이바라키에서 전시차 세차 작업 중 열사병으로 쓰러져 숨진 70대나 개호서비스 이용자 집에 자전거로 가던 중 차량과 접촉해 머리를 강타당해 죽은 80대의 케이스도 보고되었습니다. 고령자의 사망재해가 많은 업종 베스트 3는 건설업, 제조업, 운수교통업이며 이들 업종은 원래 나이에 상관없이 사고가 많고 위험이 따르는 업종입니다. 고령자가 일한다면 안전에 대한 배려가 필요하지만 현장에서는 그렇지 못합니다. 고령자의 산재 사망사고로 기억에 새로운 것이 2022년에 일어난 미유키 제과의 공장 화재입니다. 종업원 2명 외에 아르바이트 청소원 여성 4명이 사망했는데 여성들의 나이는 73세, 71세, 70세, 68세로 모두 고령입니다. 심야 근무 때 공장에서 일어난 화재에 휘말려 목숨을 잃은 것입니다. 아르바이트 종업원이던 그녀들은 대피 훈련에는 참여하지 않은 것 같고 근무 시간도 생산 상황에 따라 규칙적이지 않았습니다. 고령자가 심야에 게다가 불규칙한 조건에서 일하고 있었다는 냉엄한 현실이 드러난 셈입니다. 화재는 불행한 일이었지만 체력이 쇠약한 고령자가 희생된 사실은 지울 수 없습니다. 비록 산재를 당했더라도 산재 인정이 되면 그나마 낫습니다.
원래는 정규직이든 비정규직이든 노동자는 모두 산재보험에 가입되어 있으므로 산재 신청을 해 인정되면 다양한 금전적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부상치료비 전액이나 일을 할 수 없는 경우 휴업보상, 장애가 남는 경우 장애연금, 사망한 경우 유족연금 등이 그에 해당합니다. 고용주의 잘못이 큰 경우에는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는 케이스도 있지만 고령자의 산재에서는 그 신청조차 하지 못하는 경우가 드물지 않습니다. 하청업체에서 산재가 일어나면 원청, 모회사에 잘리거나 큰 현장에서는 일이 멈추기도 합니다. 즉, 일을 원활하게 진행하기 위해서는 산재가 일어나서는 사정이 나쁜 것입니다. 그래서 산재는 신청하지 않는다는 암묵적인 공통인식이 감돌고 있는 업계도 있습니다. 분명히 신청하지 말라는 말은 아니지만 눈치를 보고 노동자 스스로가 단념하는 케이스가 많다는 것입니다. 이런 기사에 달린 일본 네티즌들의 댓글 몇 개를 확인해보고 마치겠습니다. 첫 번째 댓글입니다. 고령자의 구인은 맨션 관리인, 청소, 경비원이 메인이군요. 모두 신체를 쓰는 일입니다. 청소는 이른 아침에 몇 시간 하는 것만으로는 돈이 되지 않습니다. 요즘은 맥도날드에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임금이 싸다고 생각합니다. 50세를 넘으면 아르바이트조차 선택할 수 없습니다. 일하기 싫어집니다. 다음 댓글입니다. 우리 직장은 65세까지 사원이지만 그 후 촉탁사원으로 일해 진정한 정년은 75세입니다. 도중에 돌아가시는 분 이외 모두 75세까지 일하고 있습니다. 75세까지 아직도 수십 년이나 남아있지만 걸을 수 있을지 자신이 없습니다. 앞으로는 정년 후 여생 같은 건 즐길 수 없을 것 같네요. 다음 댓글입니다. 공사 현장이나 상업시설의 차량 출입구 유도원은 고령인 분들이 많네요. 이번 연휴에 오랜만에 도쿄에 갔는데 이 더운 날씨에 괜찮을까 걱정이 되었습니다. 열사병에 조심해야 하는 것은 젊어도 마찬가지인데요. 다음 댓글입니다. 사가와에서 가끔 허리가 굽은 할아버지가 옵니다. 무거운 화물일 때도 있어서 괜찮을까라고 생각했는데 60대 이상의 날씬한 여성일 때도 있었습니다. 인력 부족도 있다고 생각하지만 고령자는 몇 킬로그램까지가 한도라고 정해줬으면 합니다. 다음 댓글입니다. 경비업협회가 경비원의 사고 원인 통계를 내고 있는데 경비원 사고의 절반을 차지하는 것은 전도, 즉 고령의 경비원이 넘어져 부상을 입는 것이 압도적으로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경비라면 고령자도 할 수 있다고 말하는 사람이 많지만 결국 고령으로 육체 노동을 하는 것은 어떤 일이든 위험하다는 것입니다.
다음 댓글입니다. 확실히 직종에 따라서 일손이 부족한 일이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일해주는 노인에게 의지할 수밖에 없을 때도 있다. 그렇다고 해서 일 내용을 노인에게 맞출 수는 없다. 일해주는 것은 고맙지만 자신의 체력 등에 맞춰 일을 선택했으면 좋겠다. 일하는 이상은 이쪽도 요구해 버린다. 이상입니다.